자, 다 나오세요. 저희 다른 분들. 네. 잠시만 계세요. 네, 자, 나오시고. 자, 다 나오셨나요? 네, 됐습니다. 자, 저희 또 사랑의 메아리 봉사단을 이끌어주신 우리 단장님이십니다. 여러분, 큰 박수와 인사 말씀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.
진짜 엊그저께 여기 온 것 같은데 벌써 1년이 됐어요. 빠르죠? 근데 오늘 내가 노래를 안 했어. 하도 가수분들이 많이 와갖고 내 차례가 안 돌아와. 다음에 와서는 한번 한곡 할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아무쪼록 건강하시고요. 네, 올여름 더위 잘 이렇게 또 피하셔서, 네, 아무쪼록 건강한 모습으로 계셔서 저희와 또 나날이 나날이 만나는 그런 시간 이어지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장시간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저희는 이제 이것으로서 오늘 공연 마치겠습니다.